에이, 밥그릇에서 냄새나.
고양이 여러분, 밥그릇에서 냄새나서 식사하기 불편하셨죠?
지금 냥빨 버블 수세미 구매 완료 시 찝찝했던 밥그릇이 건강하고 위생적인 밥그릇으로, 불편했던 이동장이 쾌적하고 안락한 이동장으로, 불쾌했던 화장실이 감자를 생산하고 싶은 깨끗한 화장실로, 물만 묻혀 사용하는 컨트리캣 냥빨 버블 수세미.
우리 밥그릇에서 이상한 맛이 났던 이유. 혹시 집사와 같은 수세미를 사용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집사의 식기에서 묻어나는 마늘, 양파, 고추 같은 자극적인 음식물 때문에 우리의 건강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제 컨트리캣 냥빨 버블 수세미로 안심하고 세척하세요. 한 장씩 톡 뽑았으니 편리하고 유아 식기에 사용하는 세제를 사용해 안전함은 물론 마음 편히 사용하실 수 있도록 50매로 구성하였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하세요. 컨트리캣 냥빨 버블 수세미.
식사 직후에 쾌적한 이동을 위해, 건강한 감자를 위해, 화장실, 이동장, 식기 어디에나 사용 가능한 컨트리캣 냥빨 버블 수세미. 본 제품은 플라스틱으로 제조되어 유색 플라스틱으로 분리 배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제품 뒷면에 상세 설명을 확인해 주십시오.
자매품 사막화 방지 매트도 있어요.